안녕하세요. 앨리촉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셨죠? 벚꽃길 산책은 거의 삼 년 만인가요? 정말 감개무량한 것 같아요. 꽃 구경 오신 분들 표정이, 어, 정말 벚꽃보다 더 예쁘고 밝게 느껴졌어요. 오랜만에 곤이랑 함께 즐겁게 벚꽃길 산책을 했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좀 몸이 많이 아팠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일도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었고 또 아픈 와중에 곤이 양육에도 <laughs> 신경을 써야 돼서 정말 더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한 이 주간 아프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한 삼 주 정도 <laughs> 회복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건강관리 잘 하시, 하시고요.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제가 곤이랑 자주 산책하는 공원인데요. 어, 제일 좋아하는 벤치예요. 여기 올라가서 멍도 자주 잘 때리고요. 요즘은 동네 나뭇가지랑 가지는 다 파괴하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정말 드물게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스냅샷이 찍혀서 어, 우리 곤이 얼굴 사진으로 초크아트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항상 그랬듯이 얼굴은 제가 미리 작업을 했어요. 어, 몸도 같이 지금 완성을 해볼 건데요. 어, 지금 그리고 있는 부분은 하네스, 오렌지 컬러 하네스 그릴 거거든요. 어, 이 하네스는 곤이가 저희 집에 온 지 한 오 개월, 오 개월쯤 됐을 때 그때 구입했던 건데 일 년 반이 지난 지금까지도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몸이 클 거를 이제 고려해서 처음에 살 때부터 조금 큰 걸로 구매했는데 정말 구입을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몇 안 되는 그런 용품 중에 하나예요. 아마 뭐 반려견이나 반려묘 키우고 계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 어, 뭐 간식도 그렇고 먹, 먹을 것도 그렇고 사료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용품들도 구입할 게 엄청 많은데 한 열 개를 사다 보면 세네 개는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중에 성공했던 아이템 중에 하나랍니다. 광고 아니고요.
어, 컬러가 너무 예쁜 하네스라서 컬러 표현을 생동감 있게 잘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어, 이 귀여운 옐로우 컬러 셔츠는 제가 봄이 돼서 이번에 새로 사줬던 셔츠인데 고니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laughs> 팔이, 팔을 거의 지금 완성을 해가고 있고요. 어, 사실 제가 그림을 그리다 보면 항상 그리고 나면은 뭔가 마음에 안 들고 <laughs> 또 이런 부분 조금 이렇게 표현할 걸. 근데 처음부터 새로 다시 그리기에는 손이 안 가는? 그래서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경우가 많, 남는 경우가 많은데, 어, 고니 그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대상이 제가 애정을 많이 갖고 있는 거이다 보니까 어, 그냥 사진 보면서 그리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 행복했던, 오랜만에 그랬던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은 뭐 수업 자료 준비에 필요한 샘플보드 작업하거나 아니면 주문 들어왔을 때 하는 그림 외에는 제가 최근에는 뭐 준비하는 일들이 좀 많이 있어서, 동시에 하는 일이 많이 있어서 작업을 개별적으로는 많이 못하고 있던 터에 되게 오랜만에 그린 그림이거든요. 나머지 부분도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제 눈에는, <laughs> 제 눈엔 너무 예뻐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리 예뻐도 반려견, 반려묘 입양은 정말 정말 신중하게 고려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 다시 또 만나요. 안녕!